이번에는 덕성여자고등학교 박한철 선생님의 발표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주제는 미디어 리터러시 드디어 정규 교과목으로 편성이라는 주제입니다. 박한철 선생님께서는 고등학교 청소년과 미디어 교과서 어, 한국언론진흥재단이고요. 그리고 이 외에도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 교재 및 교과서를 오십여 종이나 집필을 하셨고요. 미디어 문해력 향상을 위한 교실 수업 개선 방안 연구, 교육부에서 나왔습니다. 이 외에도 십여 종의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 관련 연구를 진행하셨습니다. 현재는 전국 미디어 리터러시 교사협회 운영위원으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네, 현장에서 많은 활동을 계시, 하고 계시기 때문에 더 생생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지 않을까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박한철 선생님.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금방 보여드린 사진은 십오 년 전 사진이라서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laughs> 그 앞, 앞에 말씀하신 선생님께서 정말 재미있고 의미 있는 수업을 많이 하셔서 저도 오늘 도전을 많이 받았습니다. 사실 저도 그 재미와 의미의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고 엄청 노력했었는데 어, 오늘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청소년과 미디어 리터러시, 아니, 그러니까 미디어에 대한 이야기들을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을 담당하고 계신 선생님들께서는 아마 이렇게 좀 체계적이고 지속적으로 이런 정규 교과로 편성해서 하시고 싶은 그런 마음가짐이 있으실 텐데 기대도 있고요. 근데 그동안에는 사실 창의적 체험 활동이나 뭐 자유학기제, 뭐 교과 연계형 이런 식으로 수업을 진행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그 교육과정이 좀 개편되면서 독립 교과목 형태로 이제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저도 뭐 한 교직생활 이십사 년 정도 됐으니까요. 이십사 년 전부터 미디어 교육 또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이라는 이름으로 진행을 했었었는데 이제 정규 교과에 편성해서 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십 년 삼월에 이제 교육과정이 일부 개정되어서 교육과정에 명시되지 않은 새로운 과목을 이제 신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학기 저희는 서울시 교육청에 교과목 신설을 신청하고 또 심의 후에 신설 과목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제 신설 과목 승인을 받으려면 이제 그 교육과정을 제출하고 신청서 내면 이제 승인을 받고 난 다음에 이제 교육청에 또 이제 인정도서 신청을 하게 되고 인정도서 이제 심사가 끝나면 이제 최종적으로 가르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교양교과군의 진로 선택 과목으로 편제가 되었습니다. 그 고등학교 교육과정에 대해서 이제 이해도를 좀 돕기 위해서 고등학교 교과목은 이제 세 가지 정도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고등학생이라면 누구나 배워야 하는 이제 필수 과목이 있고요. 그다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수능 과목이라고 하는 일반 선택 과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과목에 대한 심화 또는 실생활에 응용할 수 있는 그런 과목들을 이제 다루는 진로 선택 과목이 있는데, 이제 청소년과 미디어는 진로 선택 과목으로 편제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학교에서 이제 그 흔히 말하는 엔이아이에스에 그 과목을 등재해 놨으니까 아마 전국에 있는 모든 학교에서는 음, 별다른 절차 없이 학교 교육과정에 이 과목을 편제해서 미디어 리터러시 수업을 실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청소년과 미디어 과목을 통해서 기르고자 하는 이제 미디어 리터러시는 저희가 그 교육과정을 제출할 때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렇, 저, 저런 내용으로 목표를 설정하였습니다. 뭐 좀 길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미디어의 본질과 속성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미디어가 전달하는 정보나 콘텐츠에 적절히 접근해서 이를 비판적으로 이해하고 분별적으로 이용함과 동시에 주체적으로 향유할 수 있는 능력. 그다음에 미디어로 자신을 효과적으로 표현하고 사회적 관계를 맺으며 공유, 전파, 협업 활동을 통해서 공동체의 문제 해결에 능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소통 능력. 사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의 어, 논의들이 다 이 목표 안에 담겨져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제 담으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어, 이제 목표는 앞에 말씀드렸던 거를 이렇게 그 교육과정 편제에 맞게 진술을 한 겁니다. 같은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교과목의 내용 체계, 이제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은 이제 교육과정 자체가 저런 체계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영역이 있고, 그 다음에 내용 요소, 기능이 있습니다. 내용 요소나 일반화된 지식이라 하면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 기능은 우리가 할 수 있어야 하는 그런 내용들로 되어 있습니다. 이 교과서는 이제 네 개의 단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미디어의 본질에 대해서 공부하는 단원입니다. 많은 논의가 있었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는 대학교 때 정도나 배워야 되는 게 아닌가, 뭐 이런 논의들도 있었지만, 이제 고등학교 수준에서 미디어에 대한 본질을, 본질의 바탕을 두고 어, 교육을, 교육이 이루어지는 게 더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협의가 있어서 일 단원의 미디어의 본질을 어, 다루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아, 아까도 그 연구자님 말씀하셨던 미디어 콘텐츠 향유에 대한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 세 번째는 이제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의 핵심 역량이라고 하는 비판적 분석과 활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 뉴스를 중심으로 어, 다루었습니다. 그 여담이지만 지금 이제 중학교용 청소년과 미디어도 지금 현재 집필이 되고 교육청의 이제 인정도서 심사 과정을 이제 거치고 있는데요. 에, 거기는 좀 다른 그 미디어들을 좀 활용하고 있습니다. 뭐 유튜브라든지 뭐 게임이라든지. 그래서 고등학교에는 이제 뉴스 중심으로 어, 비판적인 분석과 활용을 할 수 있는 에, 그런 역량을 길러주는 단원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단원은 미디어를 통한 소통과 참여, 사회 참여. 그래서 주로 소셜 미디어를 중심으로 어, 우리가 소통하고 참여할 수 있는 방법들을 이제 활동을 통해서 할 수 있게끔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제 우리가 도달해야 될 목표, 그걸 우리 성취 기준이라고 하는데, 성취 기준을 한 단원에 세 개씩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단원은, 대단원은 중단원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겠죠. 그래서 이제 한 단원당, 한 대단원당 성취 기준이 세 개가 있고, 어, 그 세 개가 여기와 같습니다. 제가 뭐 다 읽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아까 미디어의 본질이었으니까요. 뭐 개념이나 변천 과정, 또 어떤, 어떤 분들이 미디어 생태계를 구성하고 있는지, 또 공공성과 상업성, 또 미디어의 기능이나 영향력 이런 것들을 살펴보는 단원입니다. 두 번째 향유는 이제 우리가 이제 엔터테인먼트 콘텐츠를 좀 이제 타겟으로 삼고, 그래서 이제 그걸 심미적으로 감상하는 하는 방법, 또 이제 그거를 감상하면서 우리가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에서 강조하고 있는 그런 재현의 문제들을 한번 되새겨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체적으로 향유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들을 기르는 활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디어 정보의 비판적 분석과 활용에서는 이제 뉴스 제작 과정이나 우리 사회, 민주주의 사회에서 언론의 역할이라든지, 또 인포데믹 시대에서 우리가 어떻게 그러한 음, 그걸 어떻게 탐색하고 또 그 상황에서 신뢰할 수 있는 정보와 가치, 뭐 뉴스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에 흔히 말하는 뭐 팩트체크, 그래서 정보를 분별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도 함께 공부를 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제 그 상황과 목적에 맞게 이제 미디어를 주체적으로 선택해서 어떻게 사회적 관계를 확장하고 또 소통할 때는 어떤 원칙을 지켜야 되고 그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슈들이나 문제점들을 우리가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디지털 사회 시민으로서 우리 사회 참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어, 이제 교과서에 대해서 간단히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요. 어, 교과서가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국어 교과서의 스타일이 있고 사회 교과서의 스타일이 있는데, 이 교과서는 좀 사회 교과서 어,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대단원 들어가기는 뭐 생각 열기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 교과서에서는 한 두 시간 가까이 그, 그 단원에서 다루어야 될 문제들에 대해서 깊이 토의하고 함께 활동하는 그런 걸로 우리 교과서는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중단원에 대한 소개인데, 중단원은 이제 아까 중단원이 세 개라고 말씀드렸죠. 한 대단원에. 그래서 중단원에서 이제 왜 배우고 뭘 배우고 또 어떻게 배울 것인지에 대한 전체적인 그러한 그 설계도를 보여주는 그 앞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단원은 본문으로 들어가면 이제 학습을 위해 필요한 개념, 원리 뭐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늘 보셨던 교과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탐구 활동이 보통 있죠. 그래서 자료를 제시하고 어, 우리가 뭔가 활동도 하고 함께 대화도 나누고 토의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활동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소단원에서 다루지 못했던 좀 심화할 수 있는 내용들도 중단원 심화 활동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대단원 프로젝트는 이제 그 우리 아까 이제 눈치채셨겠지만 이 제작과 관련된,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창의적 표현에 관한 부분이 단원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함께 뭔가를 만들어가고 어, 미디어로 표현하는 활동들을 이제 각 이렇게 이제 중간중간에 숨겨놓은 거죠. 이제 내재시켰다고 볼 수 있는데, 예, 그런 일환으로 뭔가 함께 만들어가는 프로젝트 활동을 통해서 예, 그런 능력들을 기르는 마지막 대단원 프로젝트 활동이 있습니다. 이제는 이제 구체적인 수업 사례로 중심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앞에 선생님은 이렇게 피티를 막 줄이느라고 애쓰셨는데 저는 하나라도 더 넣어볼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겨우 이 피티들을 만들었습니다. 뭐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미디어 리터러시 처음 수, 첫, 첫 수업 시간에 그 뭘 할까 하다가 사진 한 장 찍고 이제 이름표 만들기, 자기 이름과 그 미디어 생활과를 좀 연결시켜서 하는 이름표 활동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아마 좀 올드 미디어, 레거시 미디어를 되게 좋아하나 봐요. 그래서 자기는 이어폰으로만 음악도 듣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영화관에서만 영화를 자기는 보려고 노력한대요. 그래서 자기가 좀 왜 그걸 좋아하는지 뭐 그런 것들을 이름표를 어, 설명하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자기 이름의 그 뭐, 뭐라 그러죠? 이 이니셜들을 다 활용해 가지고 내가 왜 이걸 좋아하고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고 뭐 그런 부분들을, 그래서 이제 학생들의 미디어 어떤 이용 현황이나 어, 자기 삶 속에서 위치 등을 파악하는데 도움이 되었던 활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그 내 삶과 미디어를 성찰하는, 요게 이제 아마 일 단원의 첫 번째 생각 열기, 아니, 대단원 도입에 들어가 있는 내용인데요. 그래서 그 이제 뭐 그렇게 길게 살지는 않았지만 자기 삶 속에서 어, 미디어와 관련된 결정적인 순간을 한번 적어보고 어, 그 의미들을 좀 찾아보는 그런 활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일상생활 속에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어떤 미디어를 이용하고 있는지 뭐 그런 부분들도 함께 살펴보면서 이제 함께 들어가는 그런 대단원 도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카메라 언어 익히는 이제 뭐 그 이렇게 벚꽃 피고 그래서 뭐 이제 야외 활동으로 이제 어 나가서 이제 숏과 앵글에 대해서 이제 자, 해, 저기 찍어보고 그다음 의미들도 한번 생각해보고 이제 교실에 들어와서 찍은 사진 가지고 어 카메라 숏과 앵글의 차이에 따라서 어, 의미 전달이 어떻게 되는지 뭐 그런 것들을 함께 살펴본 활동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정보 검색 및 평가 공유 어, 관련된 활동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음이나 구글이나 네이버를 좀 비교 분석해보는 그런 활동입니다. 이제 기본적인 자료들도 조금 주고 교과서에도 관련 자료가 조금 있고요. 그 다음에 학생들이 좀 찾아보고 그러면서 이제 모든 별로 협업 활동을 통해서 어, 내용들을 이제 파악해 본 겁니다. 그래서 이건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렸는데요.
저는 뭐 이렇게 저희가 뭐 꼭 시험을 봐야 되는 교과가 아니기 때문에 오랜 기간 좀 여유를 두고 학생들이 스스로 찾아보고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수업을 진행하면서 처음 시작할 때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최대한 십 분 이내로 내가 이야기하고 어, 사십 분 정도는 학생들이 활동하고 어, 스스로 질문해보고 탐색해보고 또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자기가 정리하고 또 참여해 볼 수 있는 그런 수업으로 이제 디자인을 했었었는데 이 활동이 거기에 딱 부합하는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이렇게 지금 현재 학생들이 자기가 이제 시청하고 있었던 뭐 드라마에 좀 이렇게 드라마를 좀 이렇게 패러디해서 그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저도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포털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시작되었고 각 그 포털마다 검색 엔진은 어떤 차이가 있고 특성은 어떤지, 또 모바일과 피씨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런 걸 통해서 그 플랫폼에 대한, 미디어 플랫폼에 대한 이야기들을 함께 나눌 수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업은 진행이 되었습니다. 좀 빨리 해야겠네요. 요거는 이제 정보 검색 및 평가 공유해서 이제 우리가 뭔가 정보를 공유받으면 그걸 공유하기에 앞서서 이 think 전략이라고 해서 좀 유명한 게 있는데 그 think 전략에 근거해서 기존에 이제 나와 있던 자기가 전달받았던 정보들을 그 think 전략에 의해서 공유하기 전에 한번 좀 생각해보는 그런 활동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구글 트렌드나 네이버 데이터 랩을 이용해서 이제 여기 가면 이제 자기가 일종의 데이터 마이닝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단순히 어떤 그 빅데이터 뭐 이렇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자기가 스스로 그 데이터를 한번 어, 만져보는, 그러면서 의미들을 파악하는 그런 활동들을 좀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업을 보통 이제 어떤 미디어들이 등장하면 그 미디어에 대한 특징을 파악하는 수업들을 조금 많이 하는 편인데요. 그래서 이건 피엠아이 기법을 이용해서 유튜브나 또는 학생들이 많이 사용하는 인스타그램에 대해서 이제 의미, 장단점이나 흥미로운 점을 찾아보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소셜미디어 용도를 파악하는, 그래서 이제 벌집 모양 교과서에 나온 건데 소셜미디어가 어떤 용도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듣는 것보다는 스스로 이렇게 색칠을 해 가면서 의미들을 찾아보는 그런 활동입니다. 요거는 이제 자기 표현, 소셜미디어 사단원인데요. 소셜미디어로 자기 표현하는 활동에서 이제 인스타그램에 그 자기가 어떤 의미를 부여해서 표현했는지를 어, 자기가 그려서 학생들한테 발표하는 그런 활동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 그리고 이것도 사단원인데요. 사회적 관계 맺기와 소통의 원칙. 우리가 소셜미디어로 사회적 관계 맺기를 하고 소통을 할 때 어떤 자세가 필요한지를 우리가 이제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토대로 해서 이제 우선순위도 한번 정해보고, 요 아래 보면 이렇게 그 이렇게 배지 만들기를 해서 어, 학생들과 함께 캠페인 활동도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원활한 소통을 위한 처방전 만들기는 우리가 이제 소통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례가 이제 교과서에 제시가 되어 있는데 이제 어 그걸 통해 가지고 이제 처방전을 써주면서 어 우리가 소통하기 위해서는 음 어떤 노력들을 기울여야 되고 그 어려움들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뭐뭐가 필요한지 뭐 그런 것들을 학생들이 독창적으로 만들어낸 그런 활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이것도 사단원인데 존중받고 존중해야 될 저작권. 보통 이제 저작권 하면 저작권 침해, 뭐 저작권 보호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는데 이 교과서에서는 이제 어 존중받고 존중해야 될 그런 책임과 권리의 균형이라는 관점에서 저작권과 개인정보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개인정, 아, 여기는 이제 저작권에 관한 수업인데 이건 이제 온라인으로 진행을 했었었는데 그래서 온라인에서 그냥 단순히 활동을 하는 게 아니고 뭐 홈페이지, 그 저작권 관련 홈페이지도 탐구해, 아, 방문해서 탐구도 해보고 의미들을 찾아보는 그런 활동들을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이것도 생각보다 시간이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개인정보 관련해서 카드 뉴스 만들기를 했는데요. 이제 이 뭔가를 만들 때는 제가 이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하나가 뭐 기획서를 쓴다거나 스토리텔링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스토리보드를 만들고 직접 만드는 그런 프로세스에 대해서 아주 강조를 하고 그 부분들에 대해서 학생들이 이제 수행한 과정입니다. 근데 학생들이 만들 때는 여기 보면 뭐 미리 캔버스 같은 그런 툴들을 이용해서 사용하긴 하는데 어쨌든 그 절차들을 잘 지켜서 앞으로 미디어 관련된 것들을 할 때마다 그런 절차들을 하면서 의미들을 성찰해보는, 그리고 단순히 만드는 게 아니라 자기가 만드는 과정에 대한 성찰, 결과물에 대한 성찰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도를 좀 해봤습니다. 요것, 요것도 이제 개인정보 관련 카드뉴스 만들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책도 이제 몇 권을 읽었는데요. 우리가 이제 사회 참여에 관련된 단원을 하다가 제가 그 침묵하지 않은 사람들을 개인적으로 읽어보니까 되게 좋아서 그 사, 해시태그 운동, 그래서 그 내용을 학생들과 함께 읽고 이제 책의 결정적 장면도 그리고 그 이유, 그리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실천하고 다짐할 것이다라는 이 finger visual map을 이용해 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튜브 피라미드는 이제 유튜브를 사용할 때 단순히 보고 그냥, 그냥 댓글 다는 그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소극적 참여자에서 적극적으로 참여자로 나아가기 위한 방법들을 학습하는 그런 단원인데 학생들이 열심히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팩트체크를 조금 한 사 차시에 걸쳐서 했었는데요. 어, 이제 어떤 절차로 할까 하다가 이제 첫 번째는 어떻게 했었냐면, 어, 일단은 팩트체크 관련된 교과서의 내용들을 쭉 보고 워드 클라우드 만들기를 했습니다. 여기 보면 요 학생이 만든 게 있죠. 그래서 자기가 그림으로 표현하고 거기에 나왔던 단어들을 이용해서 어, 어떤 관점과 어떤 전략으로 그 팩트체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것들을 스스로 좀 정리해보게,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는. 그리고 나서 제가 한번 설명을 마지막에 하긴 했었었는데, 그리고 이제 그 팩트체크 관련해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톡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온라인상에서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는 톡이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을 하고, 또 뭐 그 뭐 에스엔유 팩트체크 사이트도 가보고 거기 가서 좀 이제 한번 분석도 해보고, 그 다음에 그 우리 빅카인즈인가요? 그 뉴스 검색하는 사이트들도 가서 검색도, 그 다음에 뭐 국가 통계 포탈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쭉 다 저희가 한번 돌아서 보고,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주제를 하나 정해서 요 학생이 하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팩트체크를 하는 그런 과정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좀 길긴 했지만 학생들이 좀 맥락과 과정을 통해서 의미들을 잘 파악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요거는 이제 전문가 주제 특강도 저희도 실시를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교과서의 저자, 저자들을 좀 온라인으로 초청해서 강의도 좀 하고, 그래서 가짜뉴스의 심리학하고 모든 것은 인터넷 시작되었다. 그리고 세상, 세상을 바꾼 미디어, 뭐 그런 책들을 함께 읽고 난 다음에 이렇게 워드 클라우드를 만들어서 발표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청소년과 미디어 이제 교과목 그 관련해서 이제 저희가 이십 몇 년 동안, 제가 이십 년 동안 하면서 제일 해보고 싶었던 게 이제 생활기록부에 청소년과 미디어라는 이름으로 뭔가를 쓰는 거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과목별 세부 특기사항인데, 요즘 입시에 되게 중요하다고 하죠. 그래서 아 이제 어떻게 써줄까 하다가 엄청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교는 전체적으로 우리가 뭐 기말고사 정도 끝나고 나면 보통 주제 탐구라는 걸 많이 하거든요. 각 과목에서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주제를 학생들이 이제 탐구해서 그 내용들을 좀 이렇게 심어 확장해서 학생들 앞에서 발표하는 그런 시간들이 있는데, 이제 우리 학생들도 교과서에 나오는 주제뿐만 아니라 어, 자기가 관심 있는 주제들을 예, 탐구해서 이렇게 이제 발표하고 제가 이제 예, 기록을 해준 겁니다. 그래서 공통활동도 넣어주고 이제 개별 탐구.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퓰리처상에 대해서 아마 심화 탐구를 해서 저널리즘에 대한 어, 분석들을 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피드백도 주고 친구들과 좀 협업하면서 어, 내용들을 다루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쓰면서도 되게 어, 감개무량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을 이제 좀 보강해서 내년도 수업에서는 어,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 청소년과 미디어를 학생들이 언제 어느 정도 신청하냐고 자꾸 물어보시는데, 보통 보면 뭐 우리 학교 학생이 한 이백 몇십 명 되면 보통 백 명 넘게 신청하지만, 어, 제가 원래 감당해야 될 수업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수업 때문에 보통 이제 선발을 합니다. 그래서 올해는 사십 명을 선발했었고 내년 수업은 딱 이십 명만 선발해서 진행할 예정인데, 여기 조금 저변이 확대되면 많은 학생들이 이 교과를 공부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발표는 이게 마지막이고요. 우리 학생들이 인터뷰한 내용이 있습니다. 급하게 이번 주에 찍긴 했지만 한번 <laughs> 보시고, 어, 학생들이 어떤 수업을 통해서 어떤, 어, 배움을, 배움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리터, 미디어 literacy가 처음에는 단지 미디어를 제작하는 능력으로만 알아왔는데 그런 것뿐만 아니라 친구들과 소통하면서 비판적으로 판단하고 같이 이야기하고 그 생각들을 공유하는 것까지 전부의 과정이 미디어 literacy라는 능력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 미디어와 관련된 과목에 관심이 많았는데 학교에서 청소년과 미디어라는 과목이 신설되면서 관심 있는 분야의 과목을 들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어, 먼저 미디어의 개념부터 커뮤니케이션 방법까지 다채롭게 배울 수 있었고, 이렇게 배우는 걸 활동 중심으로 친구들과 함께 그리고 먼저 활동을 해보고 선생님께 내용을 듣고 하면서 더 깊이 있게 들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구글이랑 네이버랑 다음 같이 플랫폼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그 각 사이트들만의 차이도 알면서 역사 같은 것도 배우게 돼서 좋았고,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플랫폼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아갈 수 있어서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청소년과 미디어 교과서를 통해 미디어의 사태에 대해서 파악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미디어 윤리의식을 기르며 성찰적이고 비판적인 태도를 가져야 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 어, 학생들이 어, 제가 시킨 대로 잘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어, 사전에 제가 맛있는 걸 사줬지 제가 어, 인터뷰 내용을 뭐 이렇게 시킨 건 아니었는데 어쨌든 학생들이 그렇게 느끼고 뭔가 비판적 사고력도 기르고 뭔가 아까 좀 향유할 수 있는 그런 두 가지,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 비판적 사고 능력을 기르는 건 향유하기 위한 어, 그, 그 뭐라고 하죠? 첫걸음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런 역량들을 다 갖추었기를 바라고 이걸 토대로 해서 앞으로 더 나은 미디어 생활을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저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한철 선생님 발표 잘 들었습니다. 굉장히 교육자로서 보람 많이 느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어, 미디어 리터러시와 관련한 그런 교육 교재 집필 또 연구에도 힘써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